현대 기술은 과거의 사람들이 사용했던 것보다 훨씬 더 발달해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컴퓨터의 공식을 입력하는 것만으로 금속을 정밀하게 절단하는 레이저를 갖고 있질 않았잖아요. 그러고 보니 궁금증이 생기네요. 어떻게 고대 기술자들은 놀라운 기술적, 건축적 경이로움을 창조해냈을까요? 음, 한번 확인해 봅시다. 먼저 십일 번, 그리스의 불. 불은 칠 세기의 무기였어요. 그리스의 불은 오직 고대의 화염방사기로 묘사될 수밖에 없는 것에서 발사했죠. 주로 배에서 사용되었고 겨냥한 모든 곳을 파괴했습니다. 적들은 물이나 모래로도 그 불을 끌 수 없었죠. 사실 물은 불을 더 거세게 만들 뿐이었죠. 과학자들은 비잔틴인들이 여러분이 화학 시간에 들었을 법한 것들을 혼합해서 사용했다고 믿고 있어요. 나프타, 생석회, 황, 송진 말이죠. 전문가들은 여전히 이 난공불락의 액체 형태 불에 대한 정확한 제조법에 대해 논쟁을 벌이고 있지만 무엇이든 간에 정말 잘 작동했던 것 같네요. 십 번 안티키테라 기계. 고대 그리스 컴퓨터는 어떨까요? 집에 있는 피씨 같아 보이진 않지만 그 당시로서는 믿기지 않을 정도의 복잡함을 갖고 있어요. 이 이상한 기계는 복잡한 시계처럼 삼십칠 개의 청동기어로 만들어져 있어요. 아마도 기원전 백 년경의 천문학, 기상학 및 지도 제작 계산기로 사용되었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안티키테라 기계는 천체의 움직임을 계산하고 일식을 포함한 사십이 개의 천문학적 행사의 날짜를 결정할 수 있고 바다 바람의 세기와 지구 주위를 도는 달의 궤도까지 측정할 수 있었죠. 구 번 장형의 간이 지진계. 서기 백삼십이 년 중국인 과학자이자 발명가인 장형은 현대 기기의 정확성으로 지진을 예측할 수 있는 최초의 간이 지진계를 도입했습니다. 청동으로 만들어져 있고 모든 면에 용과 개구리 장식이 꾸며져 있는 거꾸로 된 항아리처럼 생긴 거예요. 하지만 이 모든 조각들은 그저 보여주기용이 아니에요. 항아리 안에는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지진이 발생하더라도 움직이기 시작하는 진자가 있어요. 그러면 청동으로 된 공이 용의 입에서 떨어져 아래에 있는 개구리로 떨어지면서 큰 소리가 울립니다. 어떻게 모든 일이 항아리 부분 내에서 일어나고 멀리 떨어진 지진의 결과로 나타나는지 오늘날까지 정확하게 알아낼 수 없습니다. 심지어 현대에 와서 재창조하려고 했지만 모두 소용없었죠. 팔 번 델리의 철 기둥. 인간이 만든 가장 신비한 물체 중 하나는 인도 델리의 고대 사원에서 볼 수 있어요. 높이가 거의 칠 미터에 달하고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순수 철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 거냐고요?
이 기둥의 이상한 점은 지난 십육 세기 동안 녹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인도의 기후는 매우 습해요. 이런 조건에서 철 기둥은 수세기 동안 녹슬었어야 했지만 하지만 거의 새 것 같거든요. 이 기둥의 제작 비밀과 제작자의 이름은 알려져 있지 않아요. 산스크리트어의 간판을 보면 이 기둥은 서기 삼백팔십 년에서 사백십오 년 사이에 있었던 찬드라굽타 이 세의 통치 기간 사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것이 녹슬지 않고 유지될 수 있었는지 아시나요 혹시? 댓글에 여러분들의 이론을 공유해 주세요. 칠 번 파이스토스 원반. 천구백팔 년 크레타섬 남부에서 이탈리아 탐험대가 고대 파이스토스 시 근처에서 궁전을 발굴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고고학자 루이지 페르니에가 신비한 점토 원반을 발견했죠. 원반에는 지역 언어와는 아무 관련이 없는 상형 문자의 소용돌이로 덮여 있었어요. 다른 곳에서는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해독 불가능한 불가사의한 기호가 이백오십구 개가 됩니다. 원반 자체만으로는 기호를 해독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기호가 충분하지 않거든요. 과학자들은 이것이 정확하게 언제 어디서 제작됐는지 무엇에 사용되었는지도 모릅니다. 그저 원반에 있는 기호는 원반이 만들어지기 이전에 존재했던 특별한 스탬프로 찍혔다는 것뿐입니다. 그 뜻은 다른 원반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언젠가 다른 원반들도 발견되겠죠? 그리고 마침내 신비한 원반에 무엇이 쓰여 있는지도 알게 될 거예요. 육 번 바그다드 전지. 이천 년 전에 전지가 있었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죠. 이걸 보기 전까지 저도 몰랐어요. 인류 최초의 전지로 보이는 것이 천구백삼십육 년 바그다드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 세기 파르티아 왕조기를 거슬러 올라가는 걸로 보이는데요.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인 타원형 점토 항아리예요. 안에는 접혀있는 구리판, 철심, 그리고 여러 개의 역청이 있었어요. 역청은 항아리 위와 아래 가장자리를 접착제로 붙이는 데 사용되었는데 이것은 안에 액체가 들어있었음을 의미하죠. 식초나 와인에 의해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는 구리의 부식은 이 이론을 암시하는 것 같네요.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이 전지가 전류를 전도했다는 거죠. 네, 알레산드로 볼타가 첫 번째 버전의 현대식 전지를 세상에 소개하기 이천 년 전에 말이에요. 음. 오 번 마스다의 바위 배. 바위로 만든 배와 같은 구조물이라니 아마도 잘 뜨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제 생각엔 스쿨버스 크기보다 더 크고 배 모양으로 조각된 이 팔백 톤짜리 화강암 바위가 항해에 쓰였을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중앙에 두 개의 거대한 네모난 구멍이 조각이 나 있고 언덕 위에 있는 마스다의 바위배는 일본 아스카 마을에서 볼 수 있는 많은 원인 불명의 석조 구조물 중 하나에 불과해요. 이 구조물은 서기 이백오십 년에서 오백오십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지만 누가 이것을 만들었고 어떻게 왜 그렇는지에 대한 것은 이 광경을 조사한 사람들도 아직 모른답니다.
한 가지 이론은 바위배 자체가 고대 일본 천문학자들에 의해 전망대로 사용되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다른 이들은 이것이 매장지로 들어가는 미완성된 입구라고 믿고 있죠. 현재로서는 연구자들도 정확하게는 몰라요. 사 번 로마의 콘크리트. 현대식 건물이 내구성이 가장 좋은 것 같다면 로마의 콘크리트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기원전 삼 세기 말경부터 시작해서 약 칠백 년 동안 고대 로마에서 콘크리트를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로마인들이 스스로 발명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인, 에트루리아인, 그리고 다른 나라들로부터의 비법을 빌렸죠. 하지만 콘크리트가 널리 쓰이게 된 것은 로마에서였습니다. 로마 콘크리트의 놀라운 힘의 비결은 화산암을 사용하는 것에 있는 것 같아요. 이로 인해 특히 항구의 구조물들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물침식에 대한 저항력이 강했죠. 오늘날 우리가 쓰는 콘크리트가 더 좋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들이 사용한 정확한 비법은 알려져 있지 않지만 그 내구성은 이천 년 후에도 꽤나 명백하네요. 삼 번 사부 원반. 천구백삼십육 년 이집트 학자 월터 브라이언 에머리는 파라오의 아들과 사부라는 시 공무원의 묘를 연구하다가 이상한 모양의 원반을 발견했죠. 원반은 여러 개의 특이한 날과 중앙에 구멍이 있는 돌로 만들어진 둥근 판이었습니다. 지름은 약 육십 센티미터이고 커다란 운전대 같았어요. 고대 이집트인들은 돌에 작업할 때는 끌을 사용했지만 이러한 복잡한 형태로 연약한 무언가를 만든다는 것은 다른 기술과 많은 기술을 요구했을 거예요. 전문가들은 아직도 이것이 무엇인지 몰라요. 바퀴나 프로펠러 같은 기능적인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너무 연약하거든요. 하지만 모양이 너무도 구체적이어서 장식용으로만 쓰였을 것 같진 않아요. 많은 설들이 있지만 아직 해답은 없죠. 이 번 님루드 렌즈. 이 렌즈는 천팔백오십삼 년 아시리아 고대 수도 중 하나인 님루드를 발굴하는 동안 발견되었습니다. 이를 발견한 고고학자인 오스틴 헨리 레이어드의 이름을 따서 레이어드 렌즈라고도 알려진 이 물건은 기원전 칠백오십 년에서 칠백십 년 사이에 만들어졌어요. 이는 천연 암석 결정으로 만들어졌으며 약간 타원형이에요. 이 렌즈의 원래 목적에 대해서는 어떠한 과학적 견해는 하나도 없습니다. 한 가지 이론은 이 시대와 장소의 현지인들에게 잘 알려져 있는 복잡한 판화를 만들 때 돋보기로 사용되었다는 것이에요. 불을 피울 때 사용되었을 수도 있어요. 이탈리아 교수 조반니 페티나토는 고대 아시리아인들이 망원경의 일부로 사용했다는 이론을 제시했죠. 이걸로 아시리아인들이 어떻게 그렇게 천문학에 대해 많이 알고 있었는지를 설명할 수 있겠네요. 일 번 남쪽의 돌.
입이 떡 벌어지는 거대한 돌기둥이 레바논 바알벡에서 발견되었어요. 길이가 이십이 미터가 넘고 너비 오 미터, 높이 사 점 오 미터, 그리고 무게가 천 톤이 되는 이것은 우리가 아는 가장 큰 인공 조각 구조물 중 하나입니다. 이게 끌로 만들어졌다는 걸 상상이나 할 수 있겠어요? 이걸 해내다니. 고대인들은 첨단 기술을 갖고 있었을 거예요. 돌에서 십 분 정도 걸으면 깜짝 놀랄 만큼 크지만 돌기둥보단 작은 세 개의 거석이 있는 로마 헬리오폴리스 사원 단지로 향하게 될 거예요. 과학자들은 이 돌을 움직이기 위해 육만 명의 사람들이 동시에 밀거나 당겨야 했다고 계산했죠. 그래서 마을을 바꿔 결국 미완성 상태로 방치해둔 걸까요? 추측밖에 할 수 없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고대의 경이로운 구조물 중 어떤 것을 직접 보고 싶어요? 그리고 얼마든지 댓글로 목록을 추가해보세요. 오늘 새롭게 알게 된 것이 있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와 공유해주세요. 아, 잠깐만요. 아직 불가사의한 유물 사냥하러 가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확인해야 할 이천 개 이상의 멋진 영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중 하나를 클릭하고 즐겁게 감상하세요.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